전에 세븐틴 안녕하세요, 세븐틴 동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세븐틴 정한입니다.
버논입니다. 세븐틴 조슈아입니다.
준입니다.
총괄 리더 에스쿱스라고 합니다.
우지라고 합니다.
제시입니다.
디노입니다.
안녕하세요, 세븐틴 원우입니다.
승관입니다.
민규입니다.
항상 가족이라고 얘기를 해요.
세븐틴이야말로 정말 저의 청춘의 아주 커다란 비율을 차지하고 있죠.
진짜 청춘인 것 같아요. 이 세븐틴 저한테 의미.
청춘? 세븐틴은 저의 청춘. 인생에 함께하고 싶은 멤버들, 부은 소중한 팀.
세븐틴이 있어서 그냥 제가 지금 이렇게 너무 행복하지 않나. 가족 같은 느낌이에요.
제 저를 설명할 수 있는 한 단어가 되어버린 것 같아요, 세븐틴.
멤버들이랑 절대 헤어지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을 하고, 아, 더 이 친구들이랑 오래 재밌게 하고 싶다는 생각을 요새 또 하게 되더라고요.
어른이 돼서, 지금보다 더 어른이 돼서 나중에 이 고잉 세븐틴을 봤을 때 우리 캐럿분들과 우리의 추억이 되어 있겠죠.
미안하지 마, 걱정하지 마, 무서워하지 마, 이젠 울지 마. 나에게는 넌 한없이 너무도 소중한 걸. 오늘 하루도 힘들었을 너에게 말해줄래. 내가 있다고, 수고했다고, 사랑한다고, 꽉 안아준다고.